2022년 3월 12일 큐티 말씀입니다. 창세기 24장 1절로 9절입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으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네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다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그 종이 이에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24장은 아브라함이 약속의 아들인 이삭의 아내를 얻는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막벨라 굴을 구입함으로 이 땅에 대한 약속을 이루는데 한 발자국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후손에 대한 약속을 이루어 나갈 차례죠. 하나님의 은혜로 이삭을 낳았지만 아직 그의 배필을 구하지 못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은 더 늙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이 일을 실행합니다. 그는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을 부르죠. 오늘 말씀에서는 그저 늙은 종이라고만 말하고 있지만 많은 성경학자들은 그가 바로 엘리에셀일 것이라고 말합니다. 엘리에셀이라는 이름은 딱 한 번 등장하는데요. 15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드리죠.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자신의 상속자로 엘리에셀을 생각할 정도로 그는 아브라함에게 충성된 사람이었죠. 아브라함은 그에게 자기의 허벅지 밑에 손을 넣어 맹세하라고 합니다. 무엇을 맹세할까요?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되 지금 아브라함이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하지 말고 아브라함의 고향 아브라함의 족속에게로 가서 아내를 택할 것을 맹세하라고 합니다. 이방 여인과 혼인관계를 맺는 것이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율법으로 금지되었었죠. 신명기 7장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이방 족속과 혼인관계를 맺지 말라는 것은 우상숭배 때문이죠. 4절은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이것은 단순한 노파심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에게 일어났던 일이니까요. 아브라함은 율법이 만들어지기 훨씬 이전의 사람인데도 이런 의식이 있었나 봅니다. 그랬겠죠. 그는 선지자니까요. 그렇다면 이삭을 결혼시킬 대상은 그의 말대로 아브라함의 족속 중에서 골라야 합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속한 족속은 어떤 사람들을 말하는 것일까요? 아마도 11장 7절부터 나오는 사람들을 이야기할 겁니다. 거기에 나오는 명단들은 이렇습니다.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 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이 명단대로 본다면 아브라함의 족속이랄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데라는 자기 아들들을 데리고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으로 떠났으니 다른 가족들은 없을 수밖에 없죠. 아브라함이 그 안에서 신부감을 찾을 수밖에 없다면 그의 형제인 나홀의 소생 중에서 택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홀의 소생들은 누구일까요? 그 명단은 22장 끝부분에 나오죠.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브두엘이라. 이 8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르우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아가를 낳았더라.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은 총 12명의 아들을 낳았는데요. 연령대로 보아 이들 12명의 아브라함 조카들의 딸들 중에서 이삭의 아내가 될 사람이 선택될 것 같습니다. 눈이 좋으신 분들은 이 명단에 등장하는 한 명의 여성의 이름을 보았겠죠. 그러나 아직까지는 비밀입니다. 이 늙은 종은 맹세를 하긴 하되 한 가지 우려를 표하는데요. 만일 여자가 이곳 가나안 땅에 살기를 원치 않으면 이삭이 그곳에 가서 살도록 해야 하느냐는 것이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럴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인데요. 그는 그가 믿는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아브라함이 믿는 것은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 땅을 자기의 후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이삭이 이 땅을 떠나도록 하시지는 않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삭의 결혼 문제는 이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하나님이 해결하실 것이라는 말이죠. 아브라함은 확신 가운데 종이 그곳에 도착하기도 전에 하나님의 사자가 먼저 가서 작업을 다 해놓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예비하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죠. 그는 예비하시는 하나님, 곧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이미 경험했습니다. 이삭을 제물로 바칠 때의 이야기죠. 하나님은 이삭을 바치려는 아브라함을 제지하시고 그 대신 숫양을 미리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이름을 붙였죠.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그래서 이번에도 아브라함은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먼저 일하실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혹 여자가 종을 따라오지 않다 하더라도 그것은 종의 잘못은 아니고 아브라함에게 한 맹세에서 벗어난 것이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죠. 어쨌든 이삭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떠나게 될 일은 없을 것이라고 단호히 말합니다. 이제 종의 우려도 사라졌고 아브라함의 충성된 이 늙은 종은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 손을 넣고 이 일에 대하여 맹세를 합니다. 그런데 허벅지 밑에 손을 넣고 맹세한다는 것이 좀 특이하죠. 허벅지 밑이라는 것은 사실 좀 둘러서 표현한 것이고 사실은 생식기를 말합니다. 이런 맹세의 방법은 흔히 사용하는 방법은 아니지만 고대 근동에서는 정말 중요한 맹세를 할 때 그렇게 했습니다. 이 맹세의 방법은 그 당사자뿐만 아니라 그 후손에 이르기까지 충성을 맹세한다는 뜻이 담겨져 있죠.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이 할례를 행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하여 맹세하는 것과 같고요. 그리고 남자의 생식기는 그 사람의 권위를 상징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주권에 절대적으로 복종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맹세를 한 이 늙은 종 엘리에셀은 자기가 한 맹세를 충실하고도 신실하게 지켜나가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말대로 하나님께서 그 종에게 역사하셔서 놀라운 방식으로 이 일은 잘 마무리됩니다. 학자들은 엘리에셀일 것이라고 그 이름을 특정하고 있지만 오늘 말씀은 그저 늙은 종으로 나옵니다. 이 본문으로 보아서는 그의 이름을 알 수는 없죠. 그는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성경의 주요 주제가 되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저 늙은 종에 불과했지만 24장에서는 그가 주인공이 아니라고 아무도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 늙은 종을 보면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생각합니다. 유명한 그리스도인들보다는 유명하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많죠. 그들은 각 교회에서 충성을 다하며 교회를 섬기고 형제 자매들을 섬깁니다. 그들의 놀라운 이야기들은 성경에 나올 법한 일들도 충분히 많이 있겠지만 그들은 그저 묵묵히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고 있죠. 마치 이 늙은 종처럼 말이죠.
안개꽃은 언제나 다른 꽃들, 장미나 카네이션 같은 꽃들의 들러리로 있는 것 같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안개꽃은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안개꽃들이 모여있을 때는 정말 환상적이죠. 이렇게 우리 성도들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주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그 모든 이들을 아시며 그들의 삶에 함께 하시고 그들의 헌신을 모두 기억한다는 것이죠. 오늘도 평범한 삶을 살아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는 의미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충성된 종이라 칭찬하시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처럼 죽기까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늙은 종 엘리에셀처럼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주님께 충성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키는 결단의 마음을 주옵소서. 교회에 충성된 일꾼들을 보내주시고 교회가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믿음의 일꾼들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